달력의 구성 요소를 알아보는데 먼저는 새로운 단어를 익혀보고 그리고 달력의 구성 요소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단어를 익혀볼까요? 달력, 날짜, 연, 월, 일에 대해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달력은 일 년에 걸친 날짜를 순서대로 표시해 놓은 책을 말해요. 바로 여기에 있는 이런 것들이 달력이지요. 두 번째로 날짜입니다. 어느 해의 어느 달, 며칠에 해당하는 그 날이에요. 예를 들어 유월 이일 하면 유월에 해당하는 이일에 해당하는 이 이일을 말하, 이런 걸 보고 날짜라고 하지요. 년은 해를 세는 단위입니다. 여기에 보면 이천이십 년이라고 되어 있죠. 년이라고 써 있진 않지만 이렇게 해를 세는 단위를 년이라고 하고 한 달은 월이라고 합니다. 또 하루는 일이라고 하죠. 이 단어들을 잘 기억해서 어떻게 사용이 되는지 한번 달력에 대해서 하나씩 배워보겠습니다. 달력의 구성 요소를 알아볼게요. 먼저 달력을 딱 보면 이건 시월 달력인데요. 달력에 사용된 색깔을 한번 살펴볼까요? 그렇죠. 검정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어요. 그것의 의미를 한번 보겠습니다. 검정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건 평일입니다. 엄마 아빠가 회사에 가고 우리가 공부를 하는 그런 평일이에요. 그리고 빨간색은 공휴일입니다. 엄마 아빠가 회사에 가지 않고 우리도 학교에 가지 않고 쉬는 그런 공휴일을 말해요. 그리고 파란색은 토요일입니다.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달력도 있고 요즘에는 그렇지 않은 달력도 있지만 파란색은 토요일이에요. 이렇게 달력을 보면 일반적으로 검정색과 빨간색과 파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일주일은 일, 월, 화, 수, 목, 금, 토로 되어 있는 이 일주일은 며칠로 되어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동그라미를 세어보면서 며칠인지 확인해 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그래서 일주일은 바로 칠 일입니다. 일주일은 칠 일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렇다면 달은, 한 달은 며칠로 되어 있을까요? 달마다 조금 다르기는 해요. 하지만 우리는 이번에 시월이니까 시월이 며칠로 되어 있는지 알아볼 거예요. 헉, 어려울 것 같다고요? 어렵지 않아요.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맨 마지막 날짜를 읽어보면 알 수 있어요. 며칠로 구성되어 있냐면 바로바로 삼십일 일이죠. 달력마다 마지막 날짜를 읽으면 며칠로 구성되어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달력을 구성한 요소를 알아볼 텐데 몇 개월로 되어 있는지 살펴볼 거예요. 여기에 자세한 숫자는 잘 보이진 않지만 이건 이천이십 년에 한 해의 달력을 모아놓은 거예요. 몇 개월로 되어 있는지 이번에도 동그라미를 세어보면서 알아볼 수 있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일 년은 바로 십이 개월로 되어 있습니다. 일 년은 십이 개월이에요. 십이 개월로 구성되어 있어요. 자, 여러분 이제 이렇게 선생님하고 같이 공부를 해보았으니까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